넥스페이스 홀더분들 지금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넥스페이스 코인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다루고 있는데 계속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긴급하게 세력 소식 받았는데 이른 시간부터 영상 찍고 올리는 이유가 이번 주에 세력들이 한번 쏜다고 했거든요. 대략적으로 몇 시인지 이미 입수해 놓은 상태라 제가 입수한 세력 정보 전달드릴 거고요. 지금 넥스페이스 코인 물리신 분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된 세력 계획을 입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긴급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네미랑 스톰엑스가 내일 상폐인데 세력들 다 여기로 몰렸거든요. 근데 이게 상폐되고 나서 주목이 끝나게 되면 당연히 넥스페이스로 세력들은 시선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세력들 계획표 입수해 놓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다들 넥스페이스 코인이 메이플 스토리 게임과 연결된 코인인 거는 홀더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국 사람들은 메이플 스토리를 좋아하기로 유명한데 최근에 중국에서 게임 산업에 돈을 풀고 있고 중국이 게임 산업에 돈을 풀고 있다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중국 정부가 게임 산업에 투자해도 된다고 신호를 보낸 거거든요. 그럼 그 타이밍에 맞춰 중국 쪽 투자자들이 당연히 넥스페이스에 투자를 하게 될 수밖에 없고 이미 몇몇 투자자들은 투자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곧 메이플 스토리 엔이라는 게임이 출시되는데 이 게임이 나오면 넥스페이스 코인이 이 게임이 화폐가 되는 거죠. 즉 게임이 인기를 끌수록 코인도 같이 올라가는 구조라 중국에서는 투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소식 하나가 더 있는데요. 바로 그 중국의 텐센트가 넥슨 인수를 검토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중국 빅테크 기업 텐센트는 이미 리그 오브 레전드 개발사 라이엇 게임즈와 콜 오브 듀티를 만든 액티비전 블리자드에서도 지분을 투자해서 대박이 났었는데 그 텐센트가 이번에 한국인 넥슨을 정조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인수만 한다면 넥스페이스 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텐센트 게임 생태계에 포함되는 진짜 게임 코인이 된다는 겁니다. 넥스페이스 지금 조용하다고 끝난 게 아니고요. 지금이 기회이며 가장 저점입니다. 그럼 나 이거 어떻게 매수 매도를 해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냐? 일단 이거 빠르게 짚어드릴게요. 세력들이 절대 그렇게 쉽게 쉽게 가지 않습니다. 지금 넥스페이스 코인이 유독 신규 상장 중에서도 관심을 많이 끌었잖아요. 이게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거든요. 이게 한번 눈속임을 하고 개미들 다 턴 다음에 진짜 출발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계속 하락하고 있지만 정말 개미 이제 다 털었거든요. 세력들이 일정 정해서 단 몇 시간 만에 올렸다가 내릴 겁니다. 다른 alt들이 지금 하락하고 있어서 이쪽에 관심이 치우칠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이때 이때 겁먹으면 안 됩니다. 한번 어차피 쭉 뺄 거거든요. 근데 이거 타점 못 잡으면 진짜 억울한 상황 생기겠죠? 저도 방금 긴급하게 세력 소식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나마 긴급하게 전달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가격 떨구고 뭘 할 거냐? 세력들의 이 차 목표가 도달입니다. 이게 오십 배, 백 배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단 하루가 골든타임입니다. 이게 며칠 사이로 한번 최고점 찍고 갈 거라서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 그냥 최고점에서 사서 떡락할 때 울면서 탈출을 할 거거든요. 근데 진짜 세력들이 노리는 게 뭐냐? 물량 싹 빼버려서 다 털어버린 다음에 진짜 목표가 돌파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은 그런 계획에서 정확히 반대로 갈 겁니다. 정수리에서 사서 발톱에서 팔겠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 절대 그렇게 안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입수한 이 세력 정보들 언제 어떻게 가격 만들고 어떻게 흐름 만들 건지 이 자료들 공유 드릴 겁니다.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싹 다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저는 일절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오 초면 끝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구글 폼 링크가 있는데 여기에서 기타칸에 넥스 이렇게만 적어주시고 하단에 연락 가능한 연락처 적어주시면 끝납니다. 제가 밤낮으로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일 분 일 초가 급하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구글 폼이 낯설고 어려우신 분들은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육공 공육구사 이 번호로 넥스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오 초만 드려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다섯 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빠른 소식과 정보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팔백 퍼센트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일 시간 만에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오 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공일공 사사육공 공육구사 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